기도하는 할매.
그죠? 진짜 이쁘다. 더 위에서 찍으면 진짜 이쁘겠는데?
정상 142m인데 이리 힘이 들다.
지방 든다.
막 깎는 거.
매운탕에다 넣어줄게요.
네, 여덟.
매운탕에다 넣어줄게. 이게 매운탕에다 넣어줄게.
네.
야, 이러면 이제 해로고.
제주개는 없네.
어? 해죽이 3만 원이야. 그거
어디 있어요? 없네.
나는 없는지 다른 데도 다 떨어졌더라고.
이게 세 주개요?
네.
얼마인데 이게?
3만 원, 키로에 3만 원이래.
야, 이거 키로.
이거 왜 따요? 내장인가?
내장 꼴 빼려고.
이건 샤브샤브로 먹어요? 회로 먹어요?
회로도 드시고 이렇게 하면 샤브도 드시고 그래.
예.
잡수고 잡순 대로 잡수.
대가리가 진짜 새 같다. 진짜 새 같다, 이거 보면. 이것도 뻘 속에 있는 거 아니에요?
예. 이건 완전 뻘 먹고 살죠.
이게 제철은 언제예요, 이게?
지금 돼요. 조금이 나올 때 얘들이.
지금이에요?
지금이 그래서 많이 여물었잖아요. 초통에는 이런 게 살이 안 차. 지금은 많이 찬 거예요.
아, 내장을 그렇게 떼는구나. 네, 감사합니다. 계산했어요.
됐어.
부드럽네.
응. 언니야, 새조개 여기 있다.
고기에 빡빡하게 보이던데.
새조개 먹어봐.
뜨거워.
장관다 그냥 먹어야 돼, 언니야.
하나 집어가라.
생선 맞네.
새조개 봐라.
몇 개고? 다섯 마리네. 네 개 먹이 하나 남는다.
예, 이 학교 화장실.
간장 타나?
어.
불 더 올려라.
응, 이거 먹고 먹고. 개불 나왔다.
이것도.
근데 몇 마리 제도 안 한다.
와, 열 몇 마리 먹고 왔는데. 16마리.
야, 미안하다. 먹물이 나왔어.
명문이 나오네.